안녕하세요. 영트립의 발랄 유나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영트립의 어, 대표 재영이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 너무 오랜만에 봬요. 반갑습니다. 어떻게 그동안 잘 지내셨을까요?
어, 어, 정신없이 여, 여전히 지내고 잘 지내고 있죠.
아, 저는 저희 구독자분에게 여쭤봤는데, 아, 대표님 아직 안, 물어, 안 여쭤봤어요.
네. 아, 그래요? 아, 저한테 여쭤보신 게 아니라? 아,
그래서 어떻게 대표님 잘 지내셨어요, 그동안?
시간 외에 업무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음, 좀 행복한 것 같아요.
네. 음.
좀 뭔가 좀 예전보다는 더 알차게 어, 일을 하다 보니까 더 잘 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네. 맞아요. 예전에 찍을 때는 굉장히 이제 너무 여행 업계가 많이 죽어 있었는데 지금은 저희가 많이 바빠지긴 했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영상을 조금 게을리하게 됐는데 이번 기회에 또 영상을 또 오랜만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음,
일단은 저희가 오늘 또 예전처럼 한번 국내 소식, 해외 소식을 간략하게 한번 전해드려 보겠습니다.
예,
자, 그럼 국내 소식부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 보시죠.
자, 첫 번째 국내 소식은 어떤 소식이 들어와 있을까요?
음, 제목 읽어드릴게요.
네.
어, 드디어 일본 여행, 어, 도쿄로 이십 명 첫 출발.
어, 예전에는 일본 여행 되게 자유여행도 많이 가시고 많이 가셨잖아요. 옆나라니까요.
그쵸, 그쵸.
근데 지금 일본이 가기가 좀 어려워졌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지금 최근에 그, 어, 유나님이, 발라 유나님이, 어, 최근에 좀 고객분들과 상담을 좀 많이 했죠, 일본 쪽을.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어떠셨어요?
어, 일단은 제일 많이 바뀐 게 뭐냐면 자, 지난 십 일부터 이제 일본 관광이 가능한데 비자가 필요합니다.
예. 음, 아,
일본 비자 저는 뭐 최근 들어본 적이 없는데 중국 비자만 들어봤지.
아, 예,
그래서 일본 단체 비자를 받으려면은 최소 출발 이십팔 일 전에는 모든 서류가 준비돼야 되기 때문에 예전처럼 뭐 일주일 전에 뭐 이게 안 되더라고요.
예, 예. 아, 음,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나투어에서 도쿄로 이십 명 첫 출발 팀이 예, 갔네요.
예. 아, 그렇네요. 그러면 단체팀 인센티브, 우리가 생각하는 단체 여행팀, 한 팀인가 봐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도 이제 칠월 달에 일본에 가시는 팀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 유나님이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셔가지고 또 설명도 좀 잘 해드리고 또 알아보시느라고 많이 고생하셨는데 어, 저희도 이제 출발이 진행되고 있죠.
네. 네. 네, 맞아요. 네.
예.
그렇죠. 뭐, 사실, 어, 그죠.
아, 진행될 거죠. 예, 예.
칠월 이십삼 일 날 출발 팀이 있으시니까요.
예.
그래서 뭐, 사실 지금 일본뿐만 아니라, 이제 일본은 조금 까다로운 편이고요.
음,
어, 그 반대로 이제 더 쉬운 나라들이 더 많이 생겨졌죠, 지금은.
그렇죠. 음. 맞습니다. 지금 그 저희도 준비사항을 보내는데 어, 어, 그전에는 이제 서류가 막 필요하고 막 뭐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되고 했는데 어, 계속 바뀌고 있죠, 지금.
네. 맞아요. 맞아요. 요새 뭐 피씨알 검사 안 받는 나라, 그냥 여권만 있으면 갈 수 있는 뭐 이탈리아, 스위스, 뭐 동남아시아도 거의 서류가 간소해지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해외여행을 준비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맞습니다. 요 근래 좀 저번 주부터인가요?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그 코로나 확진자가 다시 사만 명대 지금 어, 지금 근접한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네, 맞아요. 네.
아, 근데 지금 이렇게 어떻게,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예, 복잡해요, 머릿속이 더.
어, 근, 맞아요. 복잡한데 또 저는 최근에 또 출장을 갔다 왔고, 네, 네.
예. 아, 하와이 좋은 데 다녀오셨죠?
또 이번 주 금요일에도 또 해외 출장을 또 가지 않습니까?
예. 음,
마음 편히 저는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laughs> 네, 뭐, 가서 걸릴까봐 많이 걱정하시죠.
근데, 음,
가, 뭐, 가시기 전에 걸리면 괜찮은데, 가서 걸리면 이제 개별적으로 개인 비용 내고 이제 격리를 하셔야 되니 그런 것 때문에 좀 걱정하신 분들이 아직은 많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좀 어떻게 해서 현지에서 좀 이렇게 뭐 능력 있게 좀 잘 조율이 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확진이 되면 일단은 걱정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네요, 진짜로.
음, 네, 맞아요. 네. 음, 맞습니다.
네, 굉장히 큰 걱정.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일본 팀이 보니까 어, 엠지세대 예약률 절반 이상이 차지했대요.
예.
그러니까 젊은 분들이 일본 패키지를 지금 많이 가시는다는 얘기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젠 다 자유여행을 갔다고 하면은, 네, 이런 게 좀 변화가 있지 않았나 싶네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아, 잘 아시겠지만, 유나님도 잘 아시겠지만, 그, 일본 패키지가 굉장히 좋아요. 예, 거의 뭐 노옵션 상품 개념이죠.
어, 네. 음,
쇼핑도 어떻게 보면 면세점 한 군데 가서 자유롭게 쇼핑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솔직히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기존에는 이제 뭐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많이 가셨다면 지금 젊은 세대 분들이 패키지를 가셔서 어, 이것도 괜찮네 라는 좀 좋은 인식이 좀 생기지 않을까.
음, 그렇죠.
일본 여행에 대한 패키지에 대한 그 좀 굉장히 큰 기대가 생깁니다.
음, 네, 네.
음.
자, 이와 더불어 뭐 이제 나중에는 더 많은, 어, 서류들이 조금 많이 더, 더 간소화됐으면 좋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좀, 아, 여행 부분도 또 코로나 부분도 있고, 그리고 지금 그런 부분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한일 관계잖아요.
네.
그것도 좀 어떻게 좀 잘 개선이 돼서 좀 여행, 일본 여행을 좀 많이 가실 수 있는 상황, 또 일본 분들도 또 한국으로 많이 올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음, 많이 오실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일단은 이제 이렇게 국내 소식 하나 전해드렸고요.
예.
이번에는 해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예. 이, 아, 해외라는 두 글자만으로도 굉장히 설레이네요.
네, 설레이죠.
아, 맞습니다.
자, 이번에 해외는 어떤 소식일까요?
예. 예, 한번 읽어 드릴게요.
네.
어, 지금껏 느껴보지 못한 온도 경험하게 될 것.
음, 네.
이상기온 현실화 경고. 음, 네.
일단은 지금 이상기온이 현실화되면서 이탈리아 알프스 산맥이 녹아서 열한 명이 사망을 하고, 네, 일본에서도 전례 없는 성, 몇 명이죠?
아, 이거는 뭐, 좀 심각하네요. 음.
오십두 명.
아, 일주일에 오십이 명이 열사병으로 사망을 했다고 하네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조금 위험에 처해 있지 않나 싶어요.
네. 맞아요. 지금 어, 뭐 느끼시지만 출근길에 느끼셨잖아요.
네. 어, 어, 동남아인 줄 알았어요.
어, 예, 괜- 아직 초복도 시작이 안 했어요.
네.
그런데 지금 벌써부터 지금 뭐 중복 정도 될 때 되는 것을 느낄 정도로 굉장히 좀 더운 상황인데 해외는 지금 장난이 아니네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더우면 더운 건데 후덥지근하고 끈끈한데 비 내렸다 스콜성 기후처럼 뭐 이렇게 되니까 아 이제 우리나라도 예전 같지 않은 날씨를 갖게 되는구나 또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와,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맞습니다. 예, 여름이 빨리 왔네요, 진짜로.
네, 어, 큰일 나요. 저 여름 제일 싫어하거든요.
음. 아, 그렇죠. 지금 그래도 사무실에 에어컨 지금 계속 틀어서 좀 시- 어, 선선함을 느낄 수가 있긴 하지만, 와, 그 사무실 밖을 벗어나는 순간, 아, 이거 엄청 덥습니다, 진짜.
네. 어, 그쵸. 맞아요.
네.
여기 보면은 인도의 경우 백이십 년 만에 기록적인 폭염이 왔대요.
예.
사십 도를 넘기면서.
그럼 체감 온도는 더 그 이상이라는 말인데, 아, <laughs> 그거 좀, 이거, 아, 아, 이거 심각하네요, 심각하네요.
네. 새들이 심각한 탈수로 추락한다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스페인이나 프랑스도 독일도 마치 예년보다 이른 폭염 때문에 삼십 도를 넘는 역대 최고의 수준의 더위를 맛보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예, 예. 아, 다음 주에 가시죠?
저 이번 주 금요일에.
아, 이번 주, 아, 죄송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 날 가시는데,
네, 이번 주 금요일에 이탈리아와 스위스를 제가 갈 예정이고요.
음, 예,
어, 조금 거기 가서 영상을 조금 많이 찍고 그 영상으로 또 여러분께 예쁜 영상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음. 예, 맞습니다. 저희 또 지금 최근에 유튜브 동- 영상이 있어요.
음,
안 올린다고 좀 말씀을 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최근에 하와이 <laughs> 영상 올린 거 있잖아요.
네. 네, 정말 짧고 굵게, 네, 요즘 아시다시피 해외 문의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편집할 시간이 저도 사실 줄어서, 어, <laughs> 바쁘면 좋은 거죠.
예, 맞습니다. 음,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 이렇게 바쁘죠? 아, 진짜. <laughs>
저희 지금은 정말 이게 행복한 바쁨이 아닌가 또 생각이 듭니다.
음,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좋은 소식이 한 가지가 있어요.
어, 네.
그전에는 뭐 제가 이렇게 편집 작업을 했었고, 그 후에는 또 유나 그 님이 편집 작업을 했었는데, 이제 전문, 좀 더, 아, 뭐 전문이라기 좀 그렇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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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준 전문, 예, 분을 저희가 어, 초빙을 해서 앞으로는 좀 더 좀 고퀄리티로 더 좋은 영상으로 또 편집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 저도 너무 기대됩니다.
음, 맞습니다. 더욱더 발전하는 영트립 영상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대해 주셔도 됩니다.
예. 예.
네, 일단은 저희가 이제 주마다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많이 노력을 할 거고요.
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되는 영트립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그, 그래서 이렇게 아무튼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렸는데 자주 좀 인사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저희 오늘 영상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